예, 클루망 큐에 대해서는 레이몽드 클루망이라는 선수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것이 맞고 예의인 것 같습니다. 교향곡의 아버지, 뭐 왈츠의 아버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자면 현대 당구의 아버지라고 불리우실 만한 대가고요. 예전에는 뭐 클루망 선수가 우승을 못한 게 오히려 기사가 될 정도로 그야말로 뭐 우승을 밥 먹듯이 한, 예, 대가 중에 대가죠. 제작은 네덜란드 반우이사라는 곳에서 제작을 하는 큐라고 하고요. 예, 클루망 선생님이 본인의 우승 노하우를 가지고 직접 제작에 참여했다. 그 다음에 더 매혹적인 말은 예, 명품 큐가 꼭 고가일 필요는 없다는 신조를 가지고 계시대요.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큐들이 나왔습니다. 단순히 뭐 가격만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성능도 충분히 매력적인 큐들이기 때문에 저희 사업 초기서부터 클루망 큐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예, 일종의 사명감을 가지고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에이치큐 공육은 어, 우드 조인트고요. 다른 에이치큐 뭐 십오 다시 일이삼 이런 거는 스틸도 있고 우드도 있는데 이건 우드로만 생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대 두 개, 하대 하나 조합으로 육십오만 원입니다. 다른 큐하고 좀 다른 거는 우드 조인트들은 사실 상대 호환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요. 클루망큐 우드 조인트는 특히나 좀 홀이 좀 좁아요. 그래서 뭐 다른 우드 조인트를 체결을 하려면 예, 사포로 굉장히 좀 많이 갈아내야 체결이 될 정도로 좀 좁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뭐 밀림의 강도가 아주 약간 모자라는 거 빼고는 예, 뭐 전반, 전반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이 예, 좋은 큐입니다. 적극 추천드리는 큐고요. 예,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직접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예, 복귀할 배치는 이 배치입니다. 예, two bounding으로 공략을 하려다가 실패를 했던 공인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착각한 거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배치가 있으면 two bounding이 훨씬 더 쉽습니다. 근데 아까 같은 배치에서는 아무리 쳐봐도 two bounding이 안 나오더라고요. 글쎄요, 더 실력이 좋으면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냥 시원하게 끌어서 앞돌리기를 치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예, 물론 키스 타이밍은 유의해서 예, 치셔야 되는 거고요. 예, 득점에 성공했던 배치긴 한데 예, 실전에서 굉장히 유용한 공략법이기 때문에 이 배치에 대해서는 좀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당구대는 정사각형 두 개를 합쳐 놓은 거죠. 그래서 절반인 영역에서는 노 English로 치면 입사각 반사각대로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예, 그래서 뭐 사십이라고 하든 네 칸이라고 하든 그 절반 지점에서 반대편 절반을 치면 예, 반대편 코너로 가서 다시 입사각 반사각대로 네 칸 사십 지점으로 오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세 칸, 그 삼십 지점에서 반대편 절반, 그러니까 한 칸 반 십오를 치면 다시 코너로 갔다가 입사각 반사각대로 삼십, 세 칸으로 오는 거고, 마찬가지로 두 칸에서 예, 반대편 절반인 한 칸을 치면 예, 코너로 왔다가 예, 반대편 두 칸 이십 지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원리를 응용해서 당연히 레일 퍼스트도 되는 거고요. 뭐 특별히 한 게 없죠. 그냥 네 칸에서 반대편 두 칸을 친 겁니다. No English로. 당연히 예, 마찬가지 방법으로 볼 퍼스트로도 예, 가능하십니다. 라인을 익혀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공이 시스템을 응용해서 칠 수 있는 배치만 쓰면 참 좋은데 아까 실전에서 나왔던 배치랑 비슷한 배치죠. 이거는 예, 시스템을 응용해서 칠 수는 없고요. 예, 그 예전에 후배랑 당구를 치는데 세 게임 정도 쳤었는데 이런 배치가 유독 많이 나와서 제 주특기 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득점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형 도대체 이건 어떻게 치는 거냐 물어보길래 불리한 대로 나온다 라고 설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까 그 입사각 반사각을 그 익혀두시면 이런 게 이제 그 직접 뭐 큐로 대보고 하지 않더라도 눈에 보이세요. 그래서 아, 요 정도 분리시키면 두 번째 입사점이 이 정도 나오고 세 번째는 이쪽으로 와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라인이 설계가 되겠구나를 설정을 한 다음에 노잉글리시로 하단을 주고 곡구나 이런 게 발생하지 않도록 해서 분리시켜서 치는 겁니다. 뭐 이론이나 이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뭐 이런 방식으로 칩니다. 라인은 어떻게 설명을 잘 못 드리겠어요. 직접 많이 해보시면 라인이 좀 익숙해져서 나중에는 팁을 약간 정회전 팁을 쓰시기도 하고 역회전 팁을 섞어서 쓰시기도 하면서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긴 시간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